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드디어 B게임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brawler 두 종이 등장을 했죠. 바로 B와 맥스인데요. B가 빅보스가 되면은 엄청나게 사기 캐릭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최강 사기 캐릭인 제시보다도 더욱더 좋고 재밌다고 하는데 대체 어떻길래 그런 이야기가 들리는지 뽁구가 직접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자, 됐냐 됐냐 됐냐? Yes! 드디어 됐다. 이제 이 B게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빅보스 되는 거 정말 힘듭니다. 제가 이거 와 몇 번을 도전했는지 몰라요. 자, 왼쪽에 숨어 있다가 이제 애들이 싹 올 때 딱 때릴게요. 자, 한번 때려볼까요? 한 대, 두 대. 와, 뭐야 이거 두 방 컷이야? 장난 아니네? 뭐야, 프랭크도 두 방 컷이야? 아, 이래서 비가 개사기라는 거구나. 이 비가 이 두 번째 데미지 첫 번째 방 맞추면은 데미지 증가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대 다 맞추면 몇 데미지야? 1680. 그리고 한 대 더 맞추면은 4600. 1600에 4600이면은 6200. 야, 그럼 지금 6200 체력 넘는 애가 하나도 없거든요? 야, 이래서 사기구나. 무조건 두 방 맞추면 다 죽네. 뭐야, 파이퍼는 한 번만 맞춰도 죽는 거야? 야, 이거 완전 개꿀잼이네? 이거 완전히 무슨 그 슈팅 게임 하는 것 같아요. 한 번 맞추면 적 죽는 거. 지금 자, 궁극 때리고 연속으로 두 번 맞추고, 자, 이거 한 대 맞추고 그 다음 이제 차징 된 상태에서는 지금 여기 맵에서 프랭크 빼곤 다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와, 이거 완전 개꿀잼이잖아. 아니, 그리고 애들이 이제 슬슬 안 온다. 왜 안 오는 거지? 설마 이거 하다가 너무 세니까 비가 게임을 던진 건가? 이거 왔다 왔다 왔다. 말하자마자 오네. 자, 한 대 때리고, 와, 4620 데미지라서 애들이 접근도 못해요. 접근도. 지금 제가 독침 쏠 때마다 애들이 한 방에 죽으니까 접근도 못하고 저기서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궁극 쏜 다음에는 오토 샷을 날려도 돼요. 자, 여기서 와리가리 치면서, 자, 게이지 충전됐죠? 이제 너 한 방이면 끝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자, 너도 한 대 때리고 때리고. 자, 한 방 때리면 one shot one kill. 이거 대박인데요? 대박인데 이거? 와, 야, 뭐 이렇게 좋아? 엄청 좋은데요? 자, 이거 땡길라 그러는 것 같다. 살살 빠지자. 이거 미스 나게 살짝 거리 유지하다가 싹 빠져서, 아이, 땡겨졌네. 자, 연속으로 그냥 붙었을 때는 오토 샷만 날려도 빅보스비가 워낙 세가지고 애들이 그냥 다 죽어요. 보세요. 와, 프랭크도 두 방이고 다른 애들은 한 방 컷이고. 오, 대박이네 이거. 자, 궁극을 근데 굳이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딱 붙었을 때 오토 샷 날리는 용도로. 자, 여기서 눈치만 봐도 애들이 지금 못 들어오죠? 저기 오른쪽에 있는 비가 one shot one kill 되니까 접근을 못해. 무서워갖고. 자, 요렇게 때리면은 오우, 미스. 그래도 한 번 더 있다. 오케이. 야, 이게 제가 스타파워까지 있으니까 한 번 미스 나도 두 번 쓸 수 있어서 더 좋네. 자, 애들 오면은 그냥 한 방만 맞으면은 그냥 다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여기서 빼꼼샷하고 오토. 자, 이제 궁극이기 때문에 자, 때리면은 그냥 가는 거다. 이제 슬슬 애들 안 내려오는데 왜 안 내려오지? 지금 프랭크, 비 얘네들만 내려온다. 프랭크, 비. 그리고 또 애들 안 내려온다. 이거 뭐지? 이게 위로 안 올라가는 게 좋아요. 빅보스에서는 이 밑에 쪽에 있어야지 애들이 걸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좋거든요. 지금 프랭크랑 비랑 진이랑만 오네. 나머지 세 명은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애들 지금 멘탈 터져갖고 접었나? 야, 이거 끝날 때쯤에 제가 슬쩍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얘네들 one shot one kill이기 때문에 오는 거 딱 이렇게 때리면은 one shot one kill. 자, one shot one kill. 와, 대박이다. 진짜 재밌다. 자, 이제 올라가 볼게요. 이제 올라가 볼게요. 애들 뭐하고 있는지. 이제 제가 어차피 죽을 때 됐으니까 뭐하고 있냐? 아, 너네 거기서 <laughs> 멘탈 터져가지고 그러고 있었어? 와, 4분 가까이 버텼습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지금 브롤스타즈에 4분 가까이 버틸 수 있는 brawler가 없어요. 자, 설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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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드디어 됐다. 와, 진짜 대박, 대박. 드디어 이제 두 번째 됐는데 이거 너무 힘들었어요. 거의 한 20판 가까이? 20판 가까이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20판 가까이 빅보스 되기 위해서 비 가지고 엄청 노력을 했는데 왜 그렇게 노력을 했냐? 개꿀재미거든. 한 대 때리면 다 죽거든. 오, 뭐야. 비비도 한 방 컷이네. 만렙이 아니라 그런가 보네. 야, 이게 데미지가 4620이니까 그 강화된 데미지가 애들이 다 한방 컷이에요. 자, 딱 빼꼼샷 날리면 한방 컷. 자, 애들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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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이제 또 한방 컷, 한방 컷. 자, 여기 때리고 때리면 한방 컷. 때리고 때리고. 오이, 이것들이. 자, 살살 빼꼼샷. 그리고 이제 때리면은 한방 컷. 표라고 써진 것 같은 요 상자를 뱅글뱅글 돌면서 돌아다니기만 해도 애들이 접근을 못해요. 접근을. 대박이에요, 대박.
자, 궁극 쓰고 도망치면서, 아, 이번에는 좀 많이 맞았네. 자자, 오, 연속으로 오토 샷만 날려도 애들이 두 방 컷이니까 이런 식으로 도망만 다녀도 돼요. 안되겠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뱅글뱅글 돌아야겠어. 자, 오토 샷. 그리고 얘 딱 오토 샷 날려주면은 무조건 두 방 컷. 야, 진짜 세다. 이게 진짜 무슨 그 서든어택 같은 게임 있잖아요. FPS 게임 배틀그라운드. 거기에서 풀템 AWM 든 느낌이야. 그래서 애들을 한번 맞추잖아? 그러면 그냥 죽어. 진짜 AWM 플레이하는 느낌이다. 오케이. 자, 이제 총싸움 게임에서 저격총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그게 한 방에 쾌감이 있어서 그러거든. 지금 빅보스 B가 딱 그거야. 그거 한 번 맞추면 애들이 다 죽으니까 AWM 들고서 게임하는 느낌? 와, 진짜 재밌다. 맥스 같은 경우에는 DPS 낮아서 B게임에서 별로긴 하던데 제가 몇 번 해봤거든요. 맥스 같은 경우도. 야, 이거 완전 개꿀잼이다. 무조건 3분 넘기네. B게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이거 3분 넘기는 거 제시 아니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어렵거든요. 제시 아니면 3분 못 넘겨요. 근데 지금 비 하니까 3분 그냥 가네? 3분 그냥 가. 완전 쉽게 간다. 봐봐, 이거 딱 빠지면서 오토 샷만 날려도 이렇게 애들이 다 녹아버려. 자, 그리고 이렇게 궁극 쓰면 느려지잖아요. 그 다음에 오토 샷 날려도 다 맞고. 이제 내 게이지가 노란 색깔이 됐을 때는 무조건 한 방인 거야. 자, 이렇게 한 방. 이야, 이거 개꿀재미네. 뽁구의 AWM을 받아라. 대물 저격총 AWM. 이거 봐. 눈치싸움. 아, 죽었다. 야, 이번에도 3분 28초 버텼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비 진짜 재밌어요. 비 있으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비게임에서 빅보스 해야 돼. 최고야, 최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진짜 힘들었다. 이거 녹화 진짜 오래 걸렸어요. 거의, 1시간 걸렸나? 자, 오는 애 한 대만 때리면 돼. 한 대만. 한 대만 때리고 연속으로 때리면 무조건 한 방 컷이에요. 지금 프랭크 빼고는 제 강화된 공격을 버틸 수 있는 애가 없어. 자, 게이지 찾죠? 이 상태에서 오는 애 때리면은 그냥 한 방 컷. 자, 너도 죽고 너도 죽고. 이게 뒤로 빠지면서 오토 샷만 날려도 애들이 잘 맞으니까 따라오다가 되게 좋아요. 자, 프랭크가 열심히 날 때릴라 그러는데 안 되지, 안 되지. 8비트 궁극 깔아봤자 안 되지. 오다가 애들이 다 죽는데. 자, 이번에는 제시? 아, 제시. 그래. 내가 게다가 스타파워도 있어서 미스나도 상관없거든. 야, 이거 이러다가 이거 4분 넘겠는데, 이번 판은? 애들이 계속 오다가 죽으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저격총을 한 6명이 들고 있는데 거기를 라이플 갖고 뚫는 그런 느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다가 죽는 거야. 와, 이거 진짜 대물 저격총 AWM을 든 그런 느낌입니다. 최고예요, 최고. 진짜 재밌어요. 예, 이거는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 있으면은 무조건 해야 돼. 왜냐면 이게 스타파워가 없어도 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공격 자체가 한 대 맞추면 다음 공격 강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타파워 없어도 이렇게 재미 느낄 수 있어요. 스타파워 없어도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목소리가 <laughs> 너무 징그럽다. 느끼하다. 상대를 개폭치게 하는 brawler 빅보스 비입니다. 야, 진짜 비 짱이다 이거. 애들 인제 오네, 인제 오네. 근데 다 안 오는 거 보니까 애들 또 빡쳐가지고 접었나봐. 자, 지금 45초. 아, 4분은 못 넘네 이번에도. 그래도 3분 후반대 기록했어요. 대박이에요. 아니 진짜 빅보스 비 너무 좋고 너무 재밌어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꼭 해야 돼요. 이렇게 오늘 뽁구가 빅게임에서 빅보스 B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대물저격총 AWM 들고 적 한방에 one shot one kill하는 그런 느낌 들어갖고 완전 재밌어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 있으시면은 꼭 해보셔야 됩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릴게요. 뽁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